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씨넷물입니다.
씨넷물입니다.
오늘 리뷰할 영화는 나의 첫 번째 슈퍼스타 원제 더 하이노트입니다.
프로듀서를 꿈꾸는 매니저와 10년 전 히트곡으로 버티는 슈퍼스타, 서로의 인생을 변화시킬 그들의 뮤직 프로젝트. 슈퍼스타 그레이스의 3년째 막내 매니저인 매긴, 음악 프로듀서가 되기 위해 낮에는 매니저, 밤에는 음악 작업을 하며 열정을 불태우지만 늘 기회를 잡지 못한다. 10년 전 히트곡 하나로 버티는 세계적인 스타 그레이스는 매일 반복되는 공연에서 벗어나 새로운 앨범 발매를 꿈꾸지만 주변의 반대와 두려움에 부딪히는데, 완벽히 다른 그들의 인생곡을 향한 새로운 도전이 시작된다.
나의 첫 번째 슈퍼스타는 국내에서는 6월 10일 개봉했고요. 미국에서는 5월 29일 개봉한 영화입니다. 여성 감독, 여성 각본가, 그리고 여성 주연으로 F등급을 받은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연출을 맡은 니샤 가나트라 감독님은 1999년 뉴욕의 레즈비언 이야기를 다룬 인도식 팝콘으로 데뷔를 하셨는데요. 감독으로서 이 영화를 연출하셨지만 배우이자 작가 역할을 하신 적도 꽤 많으셨습니다. 필모그래피를 살펴봤을 때 미국 드라마 브루클린 나인나인의 에피소드 연출을 맡으셨던 점이 굉장히 눈에 띄었고요. 그리고 여성 코미디쇼 진행자의 이야기를 다룬 레이트 나이트라는 영화의 연출을 맡기도 하셨는데요. 이 영화도 마찬가지로 F등급을 받은 여성 제작진들이 다수 참여한 영화였고요. 드라마 Years and Years에서 인상 깊은 연기를 보여주신 엠마 톰슨 님이 주연을 맡으셨고요. 니샤 가나트라 감독님은 레이트 나이트 영화 인터뷰에서 같은 내용의 영화를 찍더라도 누가 그 영화의 제작에 참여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영화가 만들어지고 또 다른 해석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카메라 뒤편에도 다양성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이 나의 첫 번째 슈퍼스타 영화는 F등급을 받은 만큼 각본가 또한 여성이었는데요. 플로라 그리슨 작가님께서는 유니버설 뮤직에서 보조로 활동하면서 이 나의 첫 번째 슈퍼스타 각본을 쓰셨다고 하고요. 평소에 야망을 가진 여성의 이야기를 그리고 싶었다고 하셨습니다.
이 영화는 감독과 각본, 주연 외에도 음악 감독 또한 여성분이신데요. 바로 에이미 도허 음악 감독입니다. 이분은 스티븐 스필버그의 조스, 쥬라기 공원, 제임스 프랑코의 인터뷰, 마이클 베이의 트랜스포머, 제임스 블룸의 파라노말 액티비티, 인시디어스 등 굉장히 다양한 영화에서 감독들과 콜라보를 하셨고요. 존 레전드나 벤 폴드와 같은 뮤지션과도 작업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2013년에는 미국의 음악 권리 보호 비영리 단체인 아스캅에서 Best Original Score에 노미네이트 되기도 하셨습니다. 이 영화의 주연은 많은 분들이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로 아시는 다코타 존슨이고요. 이 외에도 같이 나오는 주연이 바로 트레이시 엘리스 로스, 극 중에서는 그레이스 데이비스 역할을 맡으신 분인데요. 트레이시 엘리스 로스의 어머니는 다이애나 로스로 미국에서 1960년대 활동했던 슈프림스라는 그룹으로 유명하신 분이기도 합니다.
어머니와 마찬가지로 배우인 트레이시 엘리스 로스도 노래 재능을 갖고 계시고요. 그래서 나의 첫 번째 슈퍼스타 OST에 참여하기도 하셨습니다. 또한 블랙키쉬라는 흑인 가정의 삶을 그린 시트콤 드라마에 꾸준히 출연하고 계신데요. 이 해당 드라마로 2017년 제74회 골든글로브 시상식 TV 뮤지컬 코미디 부분에서 여우주연상을 받기도 하셨습니다. 트레이시 엘리스 로스는 2018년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할리우드 내 성추행 문제에 대한 저항의 의미로 검은 옷을 입고 등장하기도 하셨는데요. 후에 테드토크에 나와서 여성들에 관한 의미 있는 얘기를 전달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는 테드토크에서 이제 여성들은 평생 무시받고 공격당하고 억눌러와야 했던 분노를 표출할 수 있어야 한다라면서 여성들에게 참지 말고 분노하기를 얘기했는데요. 특히 말을 인용해보자면 분노를 인정하고 이를 말하세요. 여러분의 분노는 두려워할 것이 아닙니다. 이는 평생의 지혜를 가집니다. 라는 말을 하기도 하셨습니다.